가격의 일부분으로 4성급과 5성급 크루즈 타고 7대양을 누비는 것보다 더 좋은 건 뭐가 있을까요? 무료로 여행을 누리는 것, 아니 돈을 받으면서 여행을 즐기는 건 어떻습니까? 그 누구도 혼자 크루즈 여행을 가고 싶어 하진 않습니다. 특히 저희 멤버십 프로그램을 통한 엄청난 혜택을 누리신 분이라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 합니다. 저희가 제공한 혜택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계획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근사한 일이기 때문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누가 휴가를 통해 세계를 여행하고 싶지 않을까요? 누가 삶을 즐기고 싶지 않을까요? 굉장한 걸 발견하거나 현실적인 사실을 알게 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지 않나요? 어쩌면은 가장 넉넉하게 보상을 주는 프로그램과 같은 좋은 것을 발견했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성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희는 바로 가장 관대한 추천 보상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저희를 주변 분들에게 열심히 알리는 회원분들이 특별히 저희와 함께 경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드립니다. 저희는 이걸 인크루즈 파트너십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. 그 누구와도 비교 불가한 매우 특별한 라이프스타일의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. 여행 산업은 매년 8조 달러 수익 규모를 갖고 있고 특히 크루즈 산업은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른 성장세를 누리고 있는 산업입니다. 다른 산업보다 무려 22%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. 저희의 타겟 시장이요, 사실상 모든 사람입니다. 크루즈 여행은 부자나 은퇴한 분들만 가는 게 아니라 누구나 갈 수 있기 때문이죠. 저희의 목표는 수백만은 사람들에게 크루즈 라이프스타일을 소개하는 것입니다. 전 세계에서 매년 크루즈 여행을 가는 사람은 대략 2,500만 명이고 미국에선 고작 20%의 인구만 크루즈 여행을 가본 경험이 있습니다. 유럽에선 10%, 그리고 나머지 국가에선 2%이죠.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. 저희는 이 빠른 성장세를 이용하여 가장 효과적인 마케팅 방법을 채택했습니다. 바로 입소문이죠. 실제로 저희 프로그램을 직접 즐기고 계신 멤버들보다 저희를 더 홍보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? 이 팩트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인크루즈를 여러분의 주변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건 단순히 여행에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경험하고 사랑하는 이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쌓으며 그들의 삶이 더욱 윤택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겁니다. 또한 저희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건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가장 중요한 걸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. 수요가 넘치는 시장에서 좋은 상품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내놓는 것이죠. 저희의 파트너 멤버로서 얻는 특권은 처음 가입비를 지불하는 가격보다 훨씬 더 값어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여러분은 직접 비즈니스를 기획하고 기업자가 되어서 현재 받지 못하는 세금 혜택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어쩌면 이것은 늘 기회만 노리던 사표를 지금 회사에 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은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월정액 100달러를 절약하는 방법일 수도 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저희의 프로그램을 통해 월정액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요.
만약 5명이 여러분을 통해 멤버십을 갖게 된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매달 돈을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. 무엇보다 여러분은 월정액을 내는 것과 동일하게 매달 200 크루즈 달러가 저축될 것입니다. 감이 오시나요? 무료 크루즈 달러는 무료 크루즈 여행을 의미합니다. 전 세계를 무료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. 저희 멤버들 중엔 이 혜택을 누리기 위해 파트너 멤버로 업그레이드한 분들도 계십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여러분이 3개월 동안 무료로 크루즈 달러를 축적하게 되면은 첫 해부터 60%에 제한해서 4년을 기다려야 100%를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곧바로 여러분의 크루즈 달러 100%를 여행에 쓸 수 있습니다. 맞습니다. 3개월 동안 무료 멤버십을 가지고 있으면 매번 크루즈 여행에 100%의 크루즈 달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말인 즉슨 여러분은 매년 돈을 지불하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크루즈 여행에 소유하고 있는 모든 크루즈 달러를 사용하여 휴가를 예약하실 수 있는 겁니다. 언제 어디서든 제한 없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저희의 7단계 팀 리더십 레벨을 통해 전혀 제한 없는 보너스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리더십 레벨은 여러분의 팀의 결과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받을 수 있는 금액은 한 달에 300달러에서 55,000달러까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기억하셔야 할 건 방금 말씀드린 팀 리더십 보너스는 당신의 일일 즉시 지급 보너스, 주간 매칭 보너스, 그리고 residual 보너스와 별개로 따로 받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정상급 리더들을 위해 특별히 전세계 마켓 보너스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. 이 보너스는 전월 회사 회원 판매 수입의 5%로 적립됩니다. 이 보너스를 자격이 되는 리더들에게 동등하게 나누어 줍니다. 이 말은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의 팀뿐만이 아니라 회사의 전체 수익에 따라 보너스를 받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5명의 추천인만 있다면 무료 멤버십과 더불어 매달 200 크루즈 달러를 배당받는 굉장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의 드림 크루즈를 통해 세계의 어느 곳, 이를테면 아시아나 유럽, 카리브해나 다른 놀라운 곳들을 가실 수 있습니다.